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2절까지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하속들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로 여길지어다. 아울러 맡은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믿음 있는 자로 드러나는 것이니라. 가장 신령한 편지 고린도전서 원전 강해 오늘은 4장입니다. 그리스도의 배 밑 뱃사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에 대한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나온 것이 뭐죠? 반석 조각이죠. 반석 조각. 사도가 반석 조각입니다. 사도라는 그 헬라어는 아포스톨로스. 그래서 아포는 떼어낸다는 그 접두사고요. 스톨로스는 설치한다. 그래서 너무나 큰 것을 이동해 설치할 때는 반드시 그것을 조각내서 설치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반석이시죠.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그 따르는 반석이 있었는데 그 반석을 깨치니까 거기서 생수가 나왔다. 그 반석이 예수님이라고 하시는데 예수님은 어디다 교회를 세우세요? 반석에다가. 근데 베드로를 뭐라고 하세요? 너는 베드로라. 반석 조각, 페트로스라. 그래서 반석 조각이 있는데 그러한 반석 조각이 12개 모아진 곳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해서 사도 하면 예수님의 분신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반석 조각이고 또 중매쟁이고 또 심판관이고 여러 가지인데 오늘은 특별한 단어가 나옵니다. 오늘 뭐라고 나오죠? 뱃사공, 하위 뱃사공. 여기 휘페레테스, 붙여서 읽으면 휘페레테스인데요. 헬라어에서 아래는 휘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휘포에다가 그걸 줄여서 노를 젓다는 것은 에레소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서 노 저는 사람이 바로 휘페레테스인데 그것은 뭘로 생각해 보죠? 큰 전함이 있어요. 움직이려면 거기에 노예들이 그 밑에 내려가서 배를 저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배가 앞으로 나가서 전쟁할 수 있죠. 그게 바로 사도들은 예수님 배에 밑에 내려가서 추진하는 엔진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배 밑 뱃사공 사도가 자기를 표현한 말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들은 뭘 맡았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청지기다. 오이코노모스라는 것은 청지기, 오이코노미아라는 말이 오이코스, 노모스, 오이코스는 집입니다. 노모스는 법도예요. 집의 어떤 법도, 오이코노모스는 집의 법도대로 나눠준 사람입니다.
여름철에는 집안 사람들에게 창고에 가서 뭘 나눠줄까? 겨울철에는, 아침에는, 저녁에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고에서 필요한 것들을 집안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오이코노모스, 우리말로는 청지기라고 하는데요. 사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필요에 따라서 우리에게 공급해주는 그런 청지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들이요? 하나님의 비밀이 된 말씀. 하나님의 비밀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혼인에 대한 거기 필요한 그 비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적시적소에서 우리에게 공급해주는 것이 사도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길지어다라는 말은 계산한다는 말입니다. 아주 우리가 그냥 적당히 하는 것이 아니라 꼼꼼히 계산해서 해보는데 그거를 현장 명령을 썼어요. 현장 명령은 무슨 뜻일까요? 쉬지 말고 끝까지 해라. 그러니까 우리는 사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엔진으로 생각해서 그 비밀을 맡은 그 청지기로 생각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청지기를 통하지 않고서 어떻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항상 그 부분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5절부터 16절까지 같이 볼까요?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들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들에 너로 하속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때 이제 하속이라는 것이 배 밑 뱃사공입니다. 바울을 처음 만났을 때, 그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 죽이려고 다메섹 하고 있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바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사도 바울을 배 밑 뱃사공으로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또 증인으로 삼으시는데 나를 본 일과 앞으로 나타날 일들, 장차 일들을 다 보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배 밑 뱃사공, 휘페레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청지기란 단어가 어디 나올까요? 누가복음 12장 36절부터 나오는데 36절과 42절을 같이 볼까요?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 때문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들과 같이 되라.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믿음 있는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여기에도 우리말 번역은 좀 엉터리 이상하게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혼집에 갔다가 오는 주인을 만날 때 너희가 기다리고 있으라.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근데 그것은 혼인 때문에 오십니다. 주님은 왜 오세요? 혼인 때문에 오신 거예요. 그때 청지기가 되어서 거기에 이제 집사람들, 우리 성도들이 필요한 것을 잘, 그러니까 혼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엉뚱하게 혼인집에 갔다가 오는 <laughs> 것으로 번역해서 예수님 지금 셋째 하늘에 가서 혼인할까요? 아닙니다. 골로새서 1장 25절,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그 하나님의 너희들을 위하여 내게 주신 청지기 직분을 따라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하나님의 그 말씀이 뭘까요? 하나님의 의지를 표현한 말씀. 창세기 2장 24절, 어찌하든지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해서 한 몸이 되도록 하는 그 중매쟁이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 중매쟁이가 청지기 역할로서 사도 바울을 이렇게 세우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2절 보겠습니다. 아울러 맡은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믿음 있는 자로 드러나는 것이니라. 사도는요, 어떤 사람이에요? 믿음이 굉장히 많아. 믿음이 있는 자예요. 그죠? 자신이 그렇게. 그러니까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믿음을 물려받은 그 믿음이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말 성경을 보다 보면 너무나 많이 충성이라고 번역해버린 데가 있어요. 충성과 믿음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충성은 무턱대고 와서 순종하는 거죠. 근데 믿음이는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설득당했다는 뜻입니다. 그죠? 믿음이라는 단어는 피스티스인데 그 단어는요, 헬라어 페이도에서 온 말이에요. 페이도의 수동형이 피스티스입니다. 그러니까 설득하다는 페이도가 바로 피스티스가 되는 과정에서 설득을 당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주님께 설득을 당한 정도에 따라서 믿음의 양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많이 설득당하면 많은 믿음이 있고 설득당한 게 조금이면 믿음이 작은 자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 성령의 열매가 나오죠. 한번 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니, 여기에 열매가 단수예요. 복수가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는 한 가지예요. 사과나무에 뭐 배도 열리고 감도 열리고 그럽니까? 사과나무에는 사과만 열려요. 성령의 열매는 아가페 사랑인데 이 아가페 사랑이 그 맛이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8가지 맛이 나온다는 거예요. 8가지 향기가 나오는 것을 그걸 억누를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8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빠지면은 아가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다시 볼까요? 아가페 사랑에선 몇 가지 향기가 나오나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냐. 진짜 아가페 사랑이라면은 이 8가지 중에 하나가 빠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빠진다면 가짜라는 것이죠. 거기에 바로 충성이라고 번역되는데 그것은 얼토당토하는 말씀입니다. 그건 믿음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도 믿음을 충성이라고 번역해놨죠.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믿음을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여기에 충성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게 서머나교회거든요. 서머나교회는 후 3년 반에 순교를 당하는 교회예요. 순교를 당하는 교회에다가 열심히 어디 가서 일을 하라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죽는 한이 있더라도 믿음만은 붙잡고 있어야 혼인 만찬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죠. 여기에 이제 10일 동안이라는 말은 몇 날이 못 되어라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이 말이 어디 나올까요? 사도행전 1장 5절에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 말씀 언제 하셨죠? 부활 후 40일 동안 마지막에 그 말씀 하시고 오순절 날 성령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열흘 동안 요 기간을 몇 날이 못 된다는 것을 여기 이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서머나교회도 시험이 닥친다, 환난이 닥친다, 그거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 길어봤자 3년 반이라는 겁니다. 후 3년 반. 그 지나면은 그때는 엄청난 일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후 3년 반을 보면 감당을 못합니다. 이 고난이 너무 심해서. 그러나 후 3년 반에 있을 그 뒤에 영광을 생각하면 그거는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거죠. 3절 보겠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신문받는 것이 내게는 아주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신문하지 아니하노니. 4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니라. 다만 나를 신문하실 이는 주시니라. 옳고 그른 걸 따지는 분은 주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사도로 세우심을 입은 이상에는 사도는 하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의 말은 다 무엇이든지 들어도 이건 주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달빛이 무엇입니까? 그건 100% 햇빛입니다. 그죠? 햇빛을 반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제발 안심하고 내 말 좀 들어봐. 그런 뜻이죠. 왜 이런 말을 할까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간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와서 다 이런 말 저런 말 하니까 막 신앙이 헷갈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말만 들어야 제 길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우리는 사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허물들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사도로 활동할 시점에 모든 허물들을 다 사면해 주셨어요. 그래서 전혀 죄가 일도 없는 상태로서 일을 하는 것이 사도들의 일입니다. 근데 에베소서 1장 7절을 사람들은 우리가 다 허물들을 용서받았다고 생각해요. 그거 아닙니다. 우리는 용서받았지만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언제까지? 우리 육신의 몸을 벗을 때까지는 끊임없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에 구속을 받는 일이 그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구속받는 날은 따로 정해져 있어요. 에베소서 4장 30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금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때 가서 완전히 흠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고, 사도들은 언제 흠이 없는 상태예요? 오순절날부터 사도들은 흠이 없는 상태로서 우리를 인도하고 기초석이 되어주고 중매쟁이가 되어주고 또 배 밑에 뱃사공이 되어줘서 강력한 엔진, 자동차나 비행기나 배나 그 엔진이 좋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우리가 사도들이 엔진을 달고 신앙생활 한다면 겁날 것이 없는 것입니다. 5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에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누구도 심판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춰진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들의 결심들을 나타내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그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이것은 사실은 사도인 나를 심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를 심판하는 주님이 심판하니까 그때 주님이 드러낼 것이니까 바울은 말 들어보니까 말도 시원찮네. 좀 이상한 것 같아. 이런 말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게 이제 고린도전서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린도 교회를 가려고 하는 계획하에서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혼돈한지 그것을 우리가 편지를 읽어가면서 알 수 있는 거죠. 얼마나 사도를 의심하는지 그런 것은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사도가 너만 사도냐? 심지어 미국에는 사도학교가 있어요. 거기 졸업하면 사도증을 준다고 그래요. 그건 정말 이상한 거죠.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잖아요. 신사도 운동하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날마다 하나님 음성을 듣는데요. 그분들은. 주님은 언제 심판하십니까? 주님 오시는 날에 심판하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이 선악간에 그 몸을 통해서 행한 것을 따라 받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면 우리는 1인칭입니다. 각각은 3인칭이에요. 이것은 어떤 말일까요? 사도들이 그 자리에 가서 성도들 각각을 제3자를 선악간에 그 몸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를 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사도를 만납니다. 심판관으로 만나게 돼요. 지금은 중매쟁이로서 이제 만나고 있지만 심판관으로 만나게 됩니다. 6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항상 편지를 읽을 때는 수신자와 발신자, 우리가 누군지 나가 누군지 너희가 누군지를 꼭 그걸 따져가지고 읽지 않으면은 무슨 말인지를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의 내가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아니라 초연적인 사람이 아니라 사도의 입장에서 말하는 것이고요. 너희는 성도들로서 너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볼로는 물 주는 자니까 목사였죠. 사도는 심는 자고, 사도의 역할과 목사 역할, 또 성도들이 하는 일이 다 각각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보겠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이게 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그만한 것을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여기 7절에 보면 너가 나와요. 단수예요. 그죠? 근데 8절에는 뭐가 나올까요? 복수야. 그러니까 단수로 나올 때는 각자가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 각자가. 그리고 복수가 나올 때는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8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이미 배부름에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노릇 하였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 하기 위하여 너희가 참으로 왕노릇 한다면 좋으련만, 이미 더 이상 사도한테 배울 것이 없다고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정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들한테 배우지 않아도 독립적으로 할 수 있으면, 우리가 거기 따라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직 유아인데 어린애인데 성인 노릇 하려고 하면 그게 되겠느냐는 그런 말입니다.
9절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건대 그 하나님이 그 사도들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이 세상 곧 천사들과 사람들에 대하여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여기에 또 반복해서 나오죠. 우리가 누구인지 사도라는 겁니다. 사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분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분신의 말을 좀 제발 좀 들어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10절부터 13절까지는 바로 사도들이 행동하는 것, 사도들이 당하는 일, 그게 다 성도들 때문에 이런 일을 흔쾌히 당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뒤에 나오죠. 아버지가 아이를 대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냥 버릇도 없이 천방지축으로 이렇게 행동하는 것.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자기 나름 은사를 받고 성령 충만하고 나름대로 잘난다고 하지만은 사실 아버지가 어린애 보는 심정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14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아이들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의 눈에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주 어린애처럼, 어린애가 불장난하고 있는 것처럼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근데 이거 잘못된 말입니다. 일만 스승이 아니에요. 유아 가이드, 일만 유아 가이드가 있으되 아버지들은 많지 아니하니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그 복음으로서 너희들을 낳았습니다. 여기서 스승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는 단어가 달라요. 스승은 교사라는 것이고 디다스칼로스인데 여기는 그런 단어가 아닙니다. 여기는 파이다고고스라는 말이에요. 파이다고고스는 무엇일까요? 어린이를 헬라어로 파이스라고 합니다. 파이스는 어린이에요. 근데 어린이보다 작은 애들 파이디온이라고 합니다. 파이디온. 파이디온에다가 아고라는 것은 인도한다, 리드한다는 뜻에서 어린애들을 인도하는 자, 인도하는 자를 파이다고고스. 이건 바로 그 귀족 집에서 어린애를 공부시키러 어디에 보낼 때 손 붙잡고 가는 사람입니다. 가르쳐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손 붙잡고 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린이 인도자에게는 배울 게 하나도 없어. 근데 손 붙잡고 가기만 하면 돼. 그런 사람들이 10,000명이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뭐한 사람이 필요해요? 복음으로서 낳는 사람. 사도 말을 듣지 않으면 다 헛것이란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8절 볼까요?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말을 거듭 반복해요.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왜 이 말을 반복할까요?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에는 주님이 주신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가 예수님이 주신 진짜 복음이고 그거에서 벗어난 것은 다 그거를 전한다면 어떻게 돼요? 저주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얼마나 그 복음이 독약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복음이 아니면 다 독약인 것입니다. 이 초등교사란 말 갈라디아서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유아 가이드가 나오는데 거기 설명이 있죠. 파이디오는 유아, 아고는 인도하다. 두 단어가 붙어가지고 파이다고고스, 이것이 갈라디아서 나오는데 거기서는 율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율법이 이게 초등교사가 아니에요. 율법을 보고서 어느 정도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학교까지 데려다주는 것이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그냥 안내자, 그 다음에 진짜 배워야 되는 것은 뭘까요? 복음인데 누구를 통해서? 사도를 통해서 받은 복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신구약이 있는데 구약과 신구약의 구분이 됩니다. 완전히. 근데 우리는 구약을 중심으로 해서 다루는 경우가 많아요. 설교도 대부분 구약을 설교를 많이 하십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손붙잡고 가는 정도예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복음에다가 데려다 놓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으려면 신약 사도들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3장 24절부터 27절까지 거기에 눈으로 읽어가면서 한번 보십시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유아 가이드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유아 가이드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왜냐하면 너희가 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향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성령에 잠겨 있는 것이 주님을 만나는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에 어떻게 잠겨 있을까요? 예수의 말씀 하나 생각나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성령이 임하여? 그를 향하여 믿는 자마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데 그게 바로 그들이 받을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율법은 어디까지나 사도들의 말씀을 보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이 구약 성경의 율법인 것입니다. 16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의 본받는 자가 되라. 이걸 오해하면은 아 그래, 사도들처럼 빨리 가서 전도해야지, 그죠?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사도는 전도하는 일이 했으니까. 근데 이 말이 그렇게 전도하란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의 입장을 보면 사도가 누굽니까? 중매쟁이면은 우리도 중매하러 가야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랑을 만날 혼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그러는 것이 바로 같은 공동의 목표인데 하는 일은 좀 달라요. 그죠? 그 목표가 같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지 여기에서 본받으라는 것은 사도의 일을 대신 해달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관심사는 어디 있을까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가 우리의 관심사가 되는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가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19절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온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우리는 불쌍한 자가 되기 원치 않잖아요. 우리가 불쌍한 자가 되지 않으려면 이 세상 삶이 우리의 관심사가 전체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죠? 어차피 이 세상을 살기 위해서는 이 세상에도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이것 때문에 앞으로 올 시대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갖는다면 참 어리석은 자라는 그 결국이 나오잖아요. 그죠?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영생이냐 영벌이냐 장성한 양이냐 새끼 염소냐, 그게 우리의 결과인데 그거를 모르고 사는 거하고 그거를 알고 이 세상을 사는 거하고는 아주 천양지차가 되지 않겠습니까? 17절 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사도가 주 안에서 사랑하고 신실한 아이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그 길들 곧 내가 각처에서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이 계속 갈 수 없으니까 먼저 누굴 보냈어요? 고린도 교회에다가 디모데를 보냈는데 디모데는 누굽니까? 복음을 가르쳐주는 사람. 디모데가 뭘 하는 사람인지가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나옵니다. 너는 그 말씀을 선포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 말씀 가지고 목사님들이 성도들 보고 나가서 전도라고 하는데요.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서신입니다. 목사님들 하는 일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죠? 성도들이 나가서 전도하는 것이 나쁜 일일까요? 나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잘못 가진 복음을 그대로 전한다면, 독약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게 된다면 그거는 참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잘못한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도들이 하는 일과 성도들이 하는 일을 구분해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는 말은 그 하나님의 때를 뭐라고 하죠? 카이로스. 이 세상의 시간은 크로노스. 그죠? 근데 여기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는요, 유가 붙으면 좋은 거예요. 아가 붙으면 없는 거예요. 그죠? 유는 있다. 아가 붙으면 없다. 헬라어에서 그래요. 그래서 유카이로스는 때를, 좋은 때를 만나서, 아카이로스는 그 좋은 때를 만나지 못해서. 그러니까 이 말씀은 목사가 강단에서 설교를 하는데, 선포를 하는데 사람들이 잘 받아들이건 안 받아들이건 그걸 그대로 선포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선포하는 케리소. 목사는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인데 이걸 가지고 길거리 나가서 전도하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디모데후서 4장 5절에 보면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데 이 말씀을 주는지 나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복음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그 직무를 다하라. 복음 전도자인 디모데에게 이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약을 함부로 주는 것이 안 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죠?
18절입니다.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해졌으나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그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논리를 알아보는 게 아니라 능력을 알아보겠다는 거예요. 이 능력이 무엇일까요? 여기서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있는지 없는지 충만한지 아닌지 그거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재주를 보는 것이 아니라 20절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통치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능력이 뭐와 동격인지를 알 수 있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게 이제 능력이라는 단어입니다. 디나미스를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도록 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명령이 아닙니다. 그죠? 너희들 성령 받았으면 빨리 가서 내 증인돼, 그게 아니라 이건 평서문이에요. 서술문이에요. 그죠? 예수님의 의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내가 사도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해서 그 능력으로 증인되도록 하시겠다는 그 결단입니다. 근데 이걸 오해해서 내가 성령 받았으니까 빨리 증인돼야지 이렇게 되는 것은 큰 오해죠. 우리는 할 일이 성경에 뚜렷이 나와 있습니다. 무슨 일을 우리가 해야 될까를. 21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냐? 내가 매를 갖고 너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의 영으로 나아가랴. 고린도 교회 가기 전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능력이 나타난다 하면은 무엇이 성령의 능력이니까, 그죠? 성령이 충만한지 아닌지 그걸 알아보겠다는 거지. 그들의 실력이, 성경 실력이, 교리에 대한 것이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 알아보는 것이 사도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바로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향하여 세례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혼인 만찬까지 예복을 입어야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예복을 준비하는 것이 성령 충만, 기름 준비하는 것이고, 그 기름 준비가 됐을 때 주님은 장성한 양으로 여기셔서 만찬을 같이 먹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를 배 밑 뱃사공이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우리가 이런 강력한 엔진을 장착해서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항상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